이천일 년 이월 십일일생, 본명은 정수영이라고 한다. 키는 백칠십일, 사는 곳은 경기도 파주시라고 한다. 틱톡에서 활동하다가 이천십구 년 오월부터 유튜브 활동을 시작했다고 한다. 고딩 일진의 랩이라는 콘텐츠로 대형 유튜브 반열에 올랐다고 한다. 활동명 산범은 예전에 키우다가 집나간 고양이 이름에서 따왔다고 한다. 도깨비, 최홍철, 뻘컵, 뉴스팬나, 조두팔, 레원, 진자림, 레이디액션, 보따, 진용진, 논량, 정기, 육지담, 이영지, 김계란, 그리고 그 남자, 이렇게 친분이 있다고 한다. 이천이십일 년 삼월 그녀의 채널이 비활성화가 되었다고 한다. 유튜브 커뮤니티 가이드를 위반하여 해지되었다고 하는데 열세 시간 뒤에 채널이 복구되었다고 한다. 머니게임 출연 후 연예인으로 발전한 공혁준, 계정 삭제 이유가 공혁준 때문이라는 루머가 있었다고 한다. 지나친 인신공격, 악성 댓글들을 유튜브가 감지, 해당 채널이 불건전한 채널인 거로 판단해서 삭제한 것 같다고 하는데 판단은 여러분의 몫이다. 웹 예능 머니게임에 출연하면서 만나게 됐다고 한다. 처음에는 산범이 아깝다는 반응이었으나 머니게임 사태의 전말과 공혁준의 인품이 밝혀지면서 긍정적인 반응이 나왔다고 한다. 머니게임 출연 후 개떡상한 케이스라고 한다. 채널 총 조회수는 이렇다고 한다. 하, 개부럽다 진짜. 본인 피셜 이마랑 눈썹이 이쁘지 않아 이를 가리기 위해 백머리를 한다고 한다. 발음이 좋지 않고 어눌하면서 말하는 속도가 느리다고 하는데 시청자들이 말해줘서 알았다고 한다. 반민초단이고 초코송이 과자를 좋아한다고 한다. 좋아하는 연예인은 트와이스, 방탄소년단이라고 한다. 성형수술은 웬만한 건 다 받았다고 하는데 판단은 여러분의 몫이다. 이천이십이 년 사월 십삼일 임신 구 주차라는 것을 밝혔다고 한다. 출산 예정일은 십일월 십일일이며 그와의 결혼은 이천이십삼 년 예정이라고 하는데 하, 이렇게 또 한 명을.
이분덕질.